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이게 지금 <laughs> 예, 은방울 자매가 부른 마포 종점이에요. 제가 지금 하모니카를 사가지고 예, 구입해가지고 어, 지금 연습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laughs> 연습하고 있어요. 예, 마포 종점. 은방울 자매가 부른 예, 듀엣이 불렀죠. 그 하모니, 그 은구슬이 굴러가는 아주 멜로, 저, 하모니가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제가 지금 연습 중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예, 이제 퇴촉, 퇴촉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기에서 신화를 뽑을 수가 있는가, 생산을 낼 수가 있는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중요한 부분을 제가 빠뜨렸어요. 그래서 다시 동영상을 올립니다. 그게 아무리 이렇게 신화, 신아 촉진제를 투여를 했어도 예, 그거 한 가지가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올리, 올립니다. 다, 그러면 한번 앞에 있는 난초 예, 화분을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볼, 해볼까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 앞에 이렇게 보이죠? 보이시죠? 지난, 지난 시간에 제가 이 난초 똑같은 거죠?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한 촉, 한 촉, 여기서 나왔죠?
여기 새파란 거 한, 한쪽 나왔죠. 여기 두 개. 또 여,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도 하나 나왔죠. 세 개, 세 개지. 또 여기서 하나 나왔죠. 여기. 아, 이렇게 보면, 아, 여기, 여기 있구나, 여기. 이렇게 퇴쪽에서 신화를 생산을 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을 빠뜨렸다는 걸 <laughs> 이제 빠뜨렸어요. 저 앞에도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지금 저쪽에도 많이 있어요. 한, 한 칠, 팔 개가 있습니다. 이게 난초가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씩 주고 산 난초예요. 아가씨라든가 진주수 두, 두 개에다가 신문 이렇게 명명품도 다 죽였어요. 예, 제가 실력이 없어서 죽였겠지만은 가온이, 가온을 시킨 난초는 어찌할 수가 없어요. 죽어가길래, 아, 죽어라고 그냥 내팽개쳤습니다. 어차피 제가 공, 공을 다 들이고 해도 죽으니까. 그리고 이 삼 반 정도 이것도 이렇게 트, 트, 틉니다. 이렇게 여기도 하나, 여기, 여기도 퇴촉을 보세요, 여러분. 하나, 둘, 세 개 중에서 여기도 하나 틉니다. 또 여기서 틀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다시 복습하는 과정에서 잠깐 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지금 밝은제입니다. 이게 이제 신아 촉진제. 촉진제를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토해합니다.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몇 방울씩 그 수회 한 삼, 한 삼, 사일 간격 해도 돼요. 한 제가 일주일 간격 하라 했는데 너무 남용할까봐 이렇게 합니다. 합니다. 이렇게. 예. 자, 됐죠? 그냥 그래가지고 중요한 부분을 빠뜨렸다는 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신화가 이제 여기서 생산된다. 지난 시간 올렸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고목나무에서 <laughs> 새순이 돋는 것 같다. 예, 퇴촉 여기서 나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인위적 방법 아니면 삼 반 나오죠. 삼, 이게 삼 반 죽도 좋은 거예요. 근데 죽였어요. 이것도 제가 다 구입 난초입니다. 십 단위가, 십만 원 단위가 넘는 난초를 다 구입했는데 다 죽었어요. 아가, 아가씨도 죽였고, 진주도 두 개 죽였고, 신문, 명명품 그렇게 죽였을 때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냥 속절없이 무너지는 거야. 가온 난초인지 알면서도 제가 구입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빠뜨렸다는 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거 뭔지 아시죠? 랩입니다. 랩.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랩. 이걸 반드시 해줘야 돼요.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렇게 그냥, 지난 시간에 요거를 올렸죠. 요거. 아까 네 개 뽑은 거. 신아 네 개 나온 거. 요거를 그냥 이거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말했어요. 이걸 이렇게 랩을 씌웠던 겁니다. 근데 이걸 빠뜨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제가 사-, 다시 동영상 올립니다. 이걸 반드시 씌워줘야 돼요. 자, 이게, 이게 랩이에요. 랩이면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뒤집어 씌웁니다. 씌워가지고 이렇게 잡아요. 잡아가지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빙빙 꼬여, 꼬여가지고 이렇게 싹 집어넣으면 이렇게 딱 되지 않습니까? 여기도 여기도 너덜너덜하니까 이렇게 빙빙 돌려가지고 여기다 살짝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한 단이 됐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아, 그거 또 이쑤시개 안 가갔구나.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신아가 이제 올라와요. 아까 올라온 거 봐, 보셨죠? 여기, 여기 올라왔지 않습니까? 예, 여기 보이시죠? 비닐 사이로도. 예. 그러면은 비닐 사이로 올라오면은 이제, 이제 수분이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잔 이슬같이 이렇게 맺혀요. 자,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슬이 맺혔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슬이. 그러니까 수분이 유지됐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맺혀야 돼요. 수분이 이렇게. 지금 잔이슬을 맺혔죠. 그럼 이렇게 살살살 털어줘요. 털어주면은 어디로 갑니까? 밸브로, 밸브로 수분이 유지가 되겠죠. 진짜 이거는, 이거는 이제 신아 촉진제를 투입, 투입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수분이 이렇게 밸브로 가요. 그러면 거기서 신아가 올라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올리는 겁니다. 그래, 그렇게 안 오고 그냥 바짝 마른 데다가 <laughs> 이렇게 놓아두면은 그렇게 여러분이 하실까봐 제가 지금 올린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이건 지금, 이건 물이에요. 물 지금. 그리고 어, 신아 촉진제 그거는 원액을 저는 사용합니다. 원액. 원액을 사용한다는 거 분명히 여기서 이 얘기합니다. 댓글로 또 뭐 몇 대일 몇 대일 또 물어보지 마세요. 동영상을 안 보시고 물어보는 건 정말 참 뭐합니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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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겠어요. 이렇게. 이건, 이건 물이에요. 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원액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원액. 이렇게 싸두라 했어요. 싸두고 여기서 신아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왔으면은, 왔으면은 이제 얘 공기가 안 통하면 잘못하면 죽을지도 모르니까 여기, 여기를 이쑤시개를 제가 아까 빼먹었다 했죠. 이쑤시개로 구멍을 한, 한 몇 개, 한 세 개나 네 개 이렇게 뚝 떨어지면은 공기가 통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충분히 이 정도 설명했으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삼월달 지금 며칠 안 남았지 않습니까? 지금 막 초기 올라옵니다. 그리고 사월달에도 올라오고 늦게 오는 건 오월달에도 올라와요. 그런데 막 늦게 올라온다 해가지고 너무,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 하지 마시고, 예, 아까 제가 말씀하신 대로 꼭 그 랩을 싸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신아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그 이제 거기서 올라오면은 예, 이쑤시개로 구멍을 뻥뻥뻥 몇 개, 한 네, 한 세 개나 네 개 뚫어주면 이제 공기가 통하죠. 그리고 이제 저한테 카톡에 오신 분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란다에서 지금 배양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전부 구입난초예요. 아까 얘기했죠. 신문도 주겠지. 아가씨, 그 명명품 아가씨도 주겠지. 진주도 두 개 주겠죠. 이렇게 많이 주게요. 그 수십만 원씩 준 난초입니다. 그런데 저한테 카, 저, 저 댓글이 뭐라고 왔냐, 왔냐면은, 요즘 산을, 산에를 가는데 자기 동네 뒷동산에 산도 많이 있다 합니다. 있는데 예전 안 같아 가지고 난초 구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서 난초 사랑님, 예, 베란다에 있는 난초 좀 몇 분 택배로 보내줄 수 없냐. 참 이런, 이런 제가, 예, 다 카톡이나 이런 거 받으면 정말 막 속된 말로 열받아요. 저는 지금도 아까 말씀드렸죠. 진주수 두, 두 개에다가 신문에다가 아가씨 그 비싼 난초 다 죽이고 저는 산을 못 가가지고 전부 구입난초입니다. 그런데 자기 그, 그분은 산이 있대요. 뒷동산도 있고 산도 많이 있대요. 있는데 예전, 예전같이 산에 가도 난초가 없으니까 나보고 보내달라고. 여러분, 예, 아홉 살, 열 살 먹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이, 삼 학년짜리도 그런 말을 안 할 겁니다. 참, 정말 지혜 없는 행동이에요, 그거는. 저는 전부 구입난초예요. 저 산채 제가 구-, 구입하는 난초도 산채에도 종로 가서 제가 구입해오고 전부 인터넷 구입해요, 제가. 그런데 저보고 <laughs> 베란다에 있는 난초 한 두어 번만 보내달라고. 산에 가봐야 난초가 안, 없대, 예전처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좋아요도 터치, 구독. 구독한다고 돈 안 들어갑니다. 제가 한 분을 제가 차단시켰어요. 일 년 같이 했는데도 이렇게 쫙 들어가 보니까 구독을 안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중성이, 사람이 이중성이 딱 보이더라고요. 제가 과감히 차단시켰습니다. 제 채널 들어올 수가 없어요. 난초 사랑했습니다.